오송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우리는 원자와 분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소기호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핵심 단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에 꼭 알아야 될 두 가지 단어, 원소기호와 주기율표. 학습 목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원소기호를 사용하여 원소를 표현하고 다양한 물질을 원소기호로 나타낼 수 있다. 주기율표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인터넷 등에 보면 글자가 아니라 간단한 기호로 많이 나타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어떤 점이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글자로 나타내는 것보다는 기호로 나타낸다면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원소도 똑같습니다. 원소도 다양한 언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나라의 말로 표현하거나 한 지정된 언어로 사용한다면 여러 어려움이 있겠죠. 하지만 모두가 알아볼 수 있는 기호로 나타낸다면 모든 사람들이 쉽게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원소 기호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원소 표현 방법의 변천 과정을 먼저 알아보게 되면은 예전에 원소를 얘기할 때 선생님이 여러분들 시대순을 한번 설명해 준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옛날 고대 시대가 지나면 중세 시대, 중세 시대가 지나서 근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고대 시대 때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물, 불, 흙, 공기를 이용하여서 성질만 조금만 바뀌어주면 다른 물질로 변화시켜 줄 수 있다는 그 말을 믿고 중세 시대에서는 값싼 금속으로 값비싼 금이나 은 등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연금술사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값싼 금속으로 금, 은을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실험 도구도 되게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실험 도구라든가 실험 과정이라든가 과학에서 많은 발전이 있게 되었죠. 그렇지만 그 값싼 금속으로 금, 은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실험 과정들을 다른 사람이 알아보면 안 되니까 자기만의 알아볼 수 있는 실험 노트를 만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 알아볼 수 있는 독특한 그림이나 원소를 표현하게 되고 같은 원소라도 연금술사들에게 다양하게 표현하게 됩니다. 하지만 근대에 들어오게 되면서 라부아지라든가 다른 과학자들에 의해 원자라는 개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원자의 개념을 돌턴의 원자설에 표현되게 됩니다. 이 돌턴이 원자라는 개념을 만들면서 원소를 표현하게 되는데 입자이기 때문에 원으로 나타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원 안에 알파벳이나 그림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하지만 원소의 종류가 많아짐에 따라 그림으로 나타내기엔 너무 불편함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현재는 베르셀리우스란 사람이 제안한 원소 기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소 이름의 알파벳을 이용한 표현 방법으로 수많은 원소들도 모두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모두 베르셀리우스의 원소 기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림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연금술사들은 금, 은, 구리, 철, 황 등을 그림으로 자신만이 알아볼 수 있는 그림으로 나타냈지만 돌톤은 원을 그린 다음 거기에 여러 가지 알파벳이나 그림으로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베르셀리우스가 제시한 이런 원소 알파벳을 이용하여 원소기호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럼 베르셀리우스가 제시한 원소기호는 어떻게 표현하게 되는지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원소기호 표현 방법. 먼저 첫 번째 예로 hydrogen, 수소가 있습니다. 이 원소의 이름은 영어나 라틴어로 많이 쓰게 되는데 이렇게 hydrogen이 있으면 맨 첫 글자 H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H를 첫 글자는 대문자로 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소를 H라고 나타내게 됐죠. 쓸 때는 꼭 대문자 H로 나타냅니다. 두 번째, 그러면 H가 들어간 원소들 이름도 많겠죠. 두 번째 예로 헬륨을 가지고 봅니다. 헬륨을 가지고 오면 첫 글자만 가지고 오면 수소와 같은 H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똑같은 표현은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 원소기호 첫 글자 H는 대문자로 꼭 나타내 주게 됩니다. 그런 다음 뒤에 중간자 아무 글자나 들고 오는데 헬륨에서는 바로 뒤에 있자닌 E를 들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HE로 나타내고 두 번째 글자를 나타낼 때는 꼭 소문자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헬륨은 HE, 수소와 헬륨을 쉽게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방법으로 한다면 아무리 많은 원소기호도 모두 표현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원소기호를 한번 알아보면 먼저 리튬 같은 경우에는 리튬은 Li, 탄소는 C, 질소는 N, 산소는 O, 플로린 F, 나트륨 Na, 마그네슘 Mg, 알루미늄 Al, 황 S, 염소 Cl, 칼륨 K, 칼슘 Ca, 철 Fe, 구리 Cu, 은은 Ag, 아이오딘 I, 금 Au, 납 Pb 이렇게 나타내며 모두 한자인 자들은 대문자로 되어 있지만 두자인 글자는 꼭 앞에는 대문자로 쓰고 뒤에는 소문자로 표현하게 됩니다. 선생님, 세 글자인 글자는 없나요? 네, 세 글자인 원소기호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복습하도록 합니다. 칼륨은 뭐로 나타내나요? 자, 한 번씩 꼭 맞춰보세요. K. 구리는? 그렇죠. Cu. 산소는 O. 마그네슘은 Mg. 자, 이번에는 반대로 원소의 이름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NA는? 그렇죠. 나트륨. N은 질소. S는 황. AU는? 그렇죠. 값비싼 금입니다. 자, 그럼 원소 기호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여러 가지 화합물들의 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 표현에 먼저 분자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분자를 이루고 있는 성분 원자의 원소 기호와 개수를 이용하여 표현하게 됩니다. 이 말은 뭐냐? 우리의 물질들은 주변에 있는 거의 모든 물질들은 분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자가 아닌 물질들도 당연히 있겠죠. 이런 물질들을 원소 기호로 나타낸 식을 가지고 우리는 뭐라 하느냐? 화학식이라고 합니다. 이 화학식은 원소 기호와 숫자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모두 나타낼 수가 있게 됩니다. 먼저 예를 들어서 산소를 표현해 봅시다. 산소 원자는 자기만 있으면 성질을 낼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산소 원자 두 개가 있어야지 바로 산소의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이 산소 분자를 표현한다면 먼저 예를 들어서 산소니까 당연히 O를 적어야겠죠? 근데 산소 O만 적으면 한 개의 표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오른쪽 아래쪽에 꼭 원자의 개수를 꼭 적어주게 됩니다. 바로 오른쪽 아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때는 O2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음료수 이름도 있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다음 가장 흔한 물을 표현해 보도록 합시다. 물의 원자 모형은 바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수소 두 개에 산소 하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뭘 먼저 적어줘야 되나요? 바로 맞습니다. 원소 기호 먼저 적어주면 되겠죠? 하지만 여기는 지금 산소와 수소 두 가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수소 H를 적고 다음 O를 적어줍니다. 원소 기호를 적어준 다음에는 당연히 원자의 개수도 적어줘야겠죠. 원자의 개수는 어디 적어준다고 했나요? 맞습니다. 바로 오른쪽 아래쪽에 적어줍니다. 그래서 수소는 두 개이기 때문에 2를 적어주고 산소는 한 개니까 1을 적어줍니다. 하지만 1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은 적어주지 않고 그냥 O만 적어줘도 1이 있다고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 분자를 표현할 때는 화학식으로 H2O라고 나타내게 됩니다. 그럼 다양한 분자들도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자, 그 전에 먼저 화학식의 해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3H2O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자, 저 앞에서도 선생님 한번 설명해 줬는데 지금 또 한번 다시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여러분들 산소가 있으면 산소 하나에 수소 두 개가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H2O가 되는 거겠죠? 산소 하나에 파란색이 수소입니다. 하지만 이 H2O가 몇 개 있다는 뜻인가요? 세 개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원자 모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것입니다. 이런 공간에 바로 원자 모형이 이렇게 있는 것이 바로 이 화학식과 일치한 내용들입니다. 그럼 여기서 선생님이 질문 한번 해볼까요? 앞에서 배웠던 원소의 개수와 원자의 개수, 분자의 개수를 한번 각각 표현해 봅니다. 원자의 개수는 종합적인 것 외에도 수소 원자의 개수, 산소 원자의 개수를 따로 생각하고 총 개수도 생각해 봅니다. 답이 바로 나오나요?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해줘서 원소는 종류, 원자는 개수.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먼저 원소는 봅니다. 산소와 수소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원소의 개수는, 종류는 두 개가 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원자의 개수를 한번 봅니다. 원자의 개수는 분자식으로 보면 수소가 두 개. 하지만 총 몇 개인가요? 세 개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겠죠? 바로 2에 3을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여섯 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산소는 몇 개 있는가요? 세 개죠. 바로 여기 1이 생략된 거나 똑같죠? 화학식에서는 이 1에 3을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1 곱하기 3이니까 산소는 3개. 총 원자의 개수는 2 곱하기 6, 3 해준 값은 6. 1 곱하기 3 해준 값은 3. 그래서 총 합이 9개가 되는 거겠죠. 분자는 어떻게 된가요? 바로 여기 H2O, 여기 H2O가 바로 분자겠죠. 이게 총 몇 개 있다는 뜻인가요? 바로 분자 화학식 앞쪽에 있는 3개가 분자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 번 더 원소, 원자, 분자의 의미를 한 번 더 알아봤고 화학식을 나타내는 것도 한 번 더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양한 분자들을 원소기호로 나타내 볼까요? 먼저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에는 탄소 하나에 산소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럼 뭘 먼저 해줘도 하겠나요? 원소기호 CO를 먼저 적어놓은 다음 원자 개수를 적어주면 되는데 C 같은 경우에는 하나니까 1은 생략해도 되고 O 같은 경우에는 두 개니까 오른쪽 아래에 2 적어서 우리는 CO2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암모니아 같은 경우에는 N 하나에 H 세 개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NH3.
메테인 같은 경우는 C 하나에 H4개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CH4로 나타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분자를 모형으로 나타내는 대신 원소 기호로 나타내면 편리한 점이 뭔가요? 그렇죠. 복잡하지 않죠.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쉽게 알 수 있고 복잡한 분자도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자, 그럼 이런 분자 외에도 구리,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원소 기호로 나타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구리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원소로 이루어져 있지만 여러 구리 원자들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개수들을 다 세알릴 수 있나요? 아닙니다. 다 세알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렇지만 한 가지 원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헛원소 물질이라고 해서 얘들을 대문자로 CU라고만 구리라고 나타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철 같은 경우에도 Fe, 여러 가지 철 원자들이 결합되어 있지만 그냥 Fe로만 나타내게 됩니다. 마그네슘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마그네슘 원자들이 결합되어 있지만 그 개수를 적지 않고 그냥 Mg로 나타내게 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를 봅니다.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의 염소가 하나, 1대1의 비율로 여러 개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개수도 다 세알릴 수 있나요? 세알릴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결합비는 나오게 되겠죠. 바로 나트륨과 염소의 개수비가 1대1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나트륨과 염소 결합되어 있는 비를 적고 바로 결합되어 있는 비율을 적어내는데 1대1의 비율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 1은 어떻게 할 수 있다고 했죠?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NaCl로 나타내는 개수비로 나타내는 경우였습니다. 자, 그럼 스스로 확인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C2CH4가 있습니다. 분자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많이 했죠? 2개. 탄소 원자의 개수는 몇 개인가요? 탄소 원자는 개수 여기서 요로 곱해주면 되겠죠? 2개. 수소 원자의 개수는 요게 2개가 있으니까 4 곱하기니까 8이 되겠죠? 총 원자의 개수는 2개 더해주면 되니까 어떻게 되나요? 10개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주기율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앞에 보이는 표들이 바로 주기율표입니다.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나타낸 표들을 우리는 주기율표로 합니다. 앞에 보면 엄청 많은 원소들이 있죠. 이 원소들을 다 외워야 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꼭 중요한 것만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순서대로 외워야 되는 그것들이 있는데 원소기호 1번인 수소부터 20번인 칼슘까지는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꼭 외워야 됩니다. 그래야만 전하량 변화가 일어날 때 여러분들이 이해가 하기 쉽습니다.
자, 그러면 세로를 가로를 우리는 족이라 하고 세로를 주기라고 하게 됩니다. 그러면 1번부터 20번까지 할 때 우리는 1번 족은 중간에 부분은 3족부터 12족까지는 나타나지 않고 13족부터 18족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기는 1, 2, 3, 4 주기까지 나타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보통의 대부분의 물체들은 상온에서 고체나 기체로 이루어졌지만 몇 개 안 되는 액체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꼭 이 두 개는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바로 브로민과 수은입니다. 이 브로민과 수은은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특히 수은은 금속이면서도 액체 상태인 금속입니다. 그럼 1번부터 20번까지 우리 한번 간단하게 나타낸 주기율표를 볼까요? 바로 이렇게 나타낸 주기율표를 미니 주기율표로 합니다. 여러분들 족은 1, 2, 10, 중간에 넣기 때문에 13족부터 18족까지, 주기는 1주기부터 4주기까지가 바로 주기율표의 1번부터 20번까지 나타낸 겁니다. 여러분들 보이듯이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등등 20번은 칼슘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주기율표의 1번을 2번, 3번, 4번 순서를 정할 수 있었을까요? 발견하는 순서일까요? 아닙니다. 이 원소들 발견하고 질량을 측정하여서 질량이 가장 가벼운 것을 1번, 점점 무거워지는 것을 점점점 뒷번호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가벼운 수소가 1번, 헬륨이 2번, 리튬이 3번, 베릴륨이 4, 붕소가 5, 6, 7, 8, 칼륨이 19, 칼슘이 20번에 위치해 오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요걸 순서대로 한번 외워볼까요? 왜 외워야 되냐고요? 그건 조금 후에 선생님이 원자 구조를 설명해 주면서 여러분들의 이온화식을 배울 때 훨씬 도움이 많이 되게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1번부터 20번까지 외워야 되는데 선생님이 옛날 옛날 얘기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옛날 옛날 얘기에 리베라는 왕이 살았습니다. 이 리베라 왕은 사람들 앞에서는 친절하고 똑똑하고 용맹스러운 왕이었지만 주위 사람들이 있을 때는 편안하게 있다 보니 침을 많이 흘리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 신하들은 이 리베왕을 보고 바보라고도 했지요. 하지만 왕이기 때문에 신분이 높지요. 높은 위치에 있는 신분이라 아무나 말을 걸 수 있거나 불평불만을 놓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신하들은 자기들만 아는 부분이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어떤 것일까 있다 보니까 그냥 탄산음료 시원한 펩시콜라를 먹고 크 하면서 트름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선생님과 알아보겠습니다. 이 나라의 왕이 뭐라 했나요? 리베. 하지만 이 리베는 흐헤 하면서 춤을 계속 흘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바보, 다른 말로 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왕이기 때문에 신분은 없지만 높습니다. 높으네. 하지만 신하들은, 국민들은 모르지만 신하들만 알죠. 나만 알지. 뭘 먹고 스트레스를 푸냐면요. 펩시콜라. 어떻게 트름하나요? 라고 트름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봅니다. 흐해. 왕 이름이 뭔가요? 리베. 붕신. 하지만 높으네. 신하들만, 나만 알지. 펩시 콜라. 해, 흐, 해, 리베, 붕신, 높으네. 나만 알지. 펩시콜라. 이런 식으로 외운다면 여러분들께 한번 쉽게 외우지도 않을까 싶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꾸며봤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하게 우리 한번 이 미니 주기율표를 외우고 난 다음 원자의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이온화 변화가 일어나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순서대로 적어봅니다. 먼저 미니 주기율표의 족은 1족, 2족, 13족, 14족, 15족, 16족, 17족, 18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는 1, 2, 3, 4 이렇게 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앞에 배웠던 흐, 수소, 해. 다음 3번은 리, 배, 붕신, 노, 프, 네, 나, 만, 마그네슘, 알, 지, 펩시, 콜라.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 20번까지 이렇게 되게 됩니다. 자, 여기 미니 주기율표를 선생님과 같이 그려봤으면 여기에서 원자 번호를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원자 번호를 생각하면 얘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19번, 20번 이렇게 되겠죠? 얘들이 8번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 원자 번호는 어떻게 나타났다고 했나요? 그렇죠. 바로 질량순으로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수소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가벼운 1입니다. 하지만 이 1의 의미가 바로 원자핵의 전하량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수소의 전하량은 몇이냐? 플러스 원자핵의 전하량은 플러스 1입니다.
선생님이 앞에 말했듯이 원자의 질량은 대부분 뭐의 질량이라고 했습니까? 빈 공간이기 때문에 원자핵의 질량이 대부분의 원자의 질량입니다. 그럼 수소가 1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원자핵의 양성자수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수소는 플러스 1. 헬륨은 그럼 몇인가요? 플러스 2가 되겠죠. 다음 리튬은 원자핵은 플러스 3, 플러스 4 될 거고 수소, 산소 같은 경우는 플러스 8이 되겠죠. 칼슘 같은 경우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20입니다. 근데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 상태입니다. 그럼 전자의 개수도 수소는 하나, 헬륨 2개, 붕소 5개, 산소 8개, 칼슘 20개가 나오겠죠. 자, 오늘은 미니 주기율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미니 주기율표를 이용해서 원자의 배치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 원자의 배치도에 따라서 이온화가 원소들에 따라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더 잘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